이 제품은 스마트 인바디 측정기로 체중 측정을 넘어 신체 구성의 다양한 지표를 제공합니다. 총 스물여덟 가지 신체 데이터를 분석하며 비엠아이, 체지방률, 근육량, 체수분 등 세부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여덟 개의 전극과 듀얼 주파수 비아이에이 측정을 통해 팔, 다리, 몸통까지 정확한 신체 분할 분석이 가능하며 육 밀리미터 강화유리와 정밀 지센서로 내구성과 정밀도를 모두 갖췄습니다. 데이터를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를 통해 연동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체성분 데이터를 확인하고 원하는 피트니스 앱과 동기화할 수 있어요. 또한 타입씨 충전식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 편리한 충전이 가능하며 최대 스물네 명의 사용자가 계정을 등록하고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한눈에 체성분 보고서를 확인하고 출력도 가능한 이 스마트 측정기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이 스마트 센서 수도꼭지는 기존 수도꼭지에 간단히 연결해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복잡한 설치 없이 누구나 쉽게 장착할 수 있어요. 손을 댈 필요 없이 적외선 센서를 통해 물을 켜고 끌 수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단 센서는 손을 대면 물이 나오고 떼면 멈추며 측면 센서는 센서를 활성화하면 최대 삼 분간 물이 흐르고 다시 터치하면 멈춰요. 물 낭비를 줄이고 에너지 절약에 도움을 주죠. 아이피엑스 육 방수 기능으로 주방이나 욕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심플한 디자인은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스마트 센서 수도꼭지로 더욱 편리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전 세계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범용 여행용 어댑터를 소개합니다. 이 어댑터는 이백 개 이상의 국가를 지원하며 프랑스, 독일, 영국, 미국, 중국 등 다양한 전원 플러그 유형을 변환할 수 있어 출장과 여행에 필수적이에요. 백 와트 유에스비-C 포트는 놀라운 충전 속도를 자랑하며 단 삼십 분 안에 휴대폰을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A와 함께 총 다섯 개의 포트를 제공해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요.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서지 보호 및 이중 퓨즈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압 변환 기능은 없으니 백에서 이백오십 볼트의 전압을 지원하는 기기에서만 사용해주세요. 전문가와 여행자 모두를 위한 최고의 선택, 범용 여행용 어댑터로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더 맛있는 요리를 위한 필수 아이템, 전동 소금 후추 그라인더입니다. 세라믹 연삭 코어를 사용해 미세하고 균일한 분쇄를 제공해요. 녹방지와 내마모성으로 긴 수명을 자랑하며 고온 환경에서도 손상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단계 조정 기능으로 입자 크기를 쉽게 조절할 수 있으며 무선 배터리 작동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한 번의 클릭으로 시작할 수 있는 직관적인 버튼과 육십팔 데시벨 이하의 저소음 설계로 편리함과 조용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까지 갖춘 전동 그라인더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이제 더 이상 쌀대두 잡곡 등을 보관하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효율적인 밀폐 구조로 습기를 막고 곰팡이 걱정을 덜어주는 고급 저장 용기를 소개합니다. 방습과 밀폐 기능을 갖춰 음식물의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실용적인 용량과 투명한 디자인으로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계량이 가능한 입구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가볍고 내구성이 강한 재질로 제작되어 이동 시에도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쌀콩, 잡곡부터 다양한 저장이 가능하며 주방의 정리와 보관을 한층 더 간편하게 만들어줘요. 신선함을 유지하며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이 용기, 지금 사용해보세요. 집에서 손쉽게 반려동물의 발톱을 관리하고 싶으신가요? 이 애완동물 발톱깎이는 안전하고 조용하며 편리함까지 갖춘 최고의 선택이에요. 두 개의 엘이디 조명이 발톱의 절단 위치를 정확히 보여줘서 과도한 절단을 걱정할 필요가 없죠. 삼 단계 속도 조절 기능으로 반려동물의 크기와 발톱 상태에 맞게 조정이 가능하며 최고 칠천이백 알피엠의 강력한 모터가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소음은 사십오 데시벨 이하로 민감한 반려동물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설계되었어요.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세 개의 포트 크기는 소형, 중형, 대형 반려동물 모두에게 적합해 다양한 가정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제 로제코 피쓰리와 함께 반려동물의 발톱을 안전하고 부드럽게 관리하세요. 공부할 때도 영상 볼 때도 게임할 때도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레노버 샤오신패드 이천이십사를 소개합니다. 육 기가 램과 팔 기가 램 두 가지 옵션으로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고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덕분에 사진, 영상, 앱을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어요. 퀄컴 스냅드래곤 육백팔십오 옥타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돼 부드럽고 빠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십일 인치 대화면은 선명한 화질과 몰입감 있는 콘텐츠 감상을 도와주죠. 이십 와트 고속 충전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팔 엠피 카메라로 영상통화나 사진 촬영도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무엇보다 한글 지원이 가능해 사용이 편리하고 사용자들로부터 사 점 구 점을 받을 만큼 높은 만족도를 보여줘요. 실용성과 성능, 그리고 편리함까지 두루 갖춘 레노버 샤오신패드 이천이십사로 일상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보세요. 쌀이나 곡물을 보관할 때 곰팡이나 벌레 때문에 걱정되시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세요. 곤충 습기방지 쌀 보관통은 이중 실리콘 밀폐 디자인으로 외부 공기 유입을 막아 쌀을 신선하게 보관합니다. 특히 곡물의 산화를 방지해 오랫동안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죠. 버튼 한 번으로 쉽게 열리는 뚜껑은 사용이 편리하고 투명창 덕분에 남은 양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백육십 밀리리터 눈금 측정컵으로 쌀 양을 정확히 덜어낼 수 있어요. 오십 킬로그램으로 선택 가능하며 쌀뿐만 아니라 견과류, 곡물, 애완동물 사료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고급 피피 소재와 탈부착이 쉬운 구조라 세척도 간편해요. 깔끔하고 실용적인 주방을 위해 쌀 보관통으로 쌀과 곡물을 더 신선하게, 더 위생적으로 보관해보세요. 쓰레기통도 이제는 스마트하게, 스마트 감지 쓰레기통으로 위생적이고 편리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가까이 다가가기만 해도 자동으로 뚜껑이 열려 손을 대지 않고도 깔끔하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방수 설계로 주방이나 욕실처럼 습기가 많은 공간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십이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전자동 모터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뚜껑이 부드럽게 열리고 닫혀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밀폐 디자인으로 냄새 걱정 없이 깨끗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어요. 이제 스마트 감지 쓰레기통으로 위생적이고 편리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요리할 때마다 조미료 뚜껑 열고 스푼 꺼내고 번거롭지 않으셨나요? 스푼 일체 조미료통으로 이제 한 번에 해결하세요. 스푼과 뚜껑이 일체형이라 따로 스푼을 찾을 필요 없이 바로 덜어 쓸 수 있어요. 게다가 투명한 유리용기 덕분에 내용물이 한눈에 보이니까 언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소금, 후추, 고춧가루는 물론 커피 원두나 각설탕, 소스류까지 다양한 재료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리콘링으로 내용물이 습기나 외부 공기로부터 안전하게 보관되어 위생적이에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은 물론 카페나 레스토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요리할 때마다 편리함이 느껴지는 스푼일체 조미료통, 지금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가볍고 실용적인 충전식 다기능 무선전기 드라이버입니다. 백사십 그램의 초경량 디자인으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해요. 강력한 씨알브이 드라이버 팁과 함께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서른다섯 개의 비트가 포함된 키트로 다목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수동 및 전기 모드를 모두 지원하며 버튼 하나로 회전 방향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죠. 타입 씨 충전 포트를 통해 빠르게 충전되며 한 번 충전으로 최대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컴팩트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동봉된 파우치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전문적인 수리가 필요한 전자기기부터 일상적인 조립 작업까지 무선전기 드라이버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해보세요. 에스제이캠 십백 플러스 액션 카메라, 모든 순간을 선명하고 생동감 있게 담아줍니다. 최대 포케이 해상도와 초당 삼십 프레임으로 선명한 영상을 촬영하며 십오 엠피 사진 촬영 기능으로 모든 디테일을 기록할 수 있어요. 이아이에스 흔들림 보정 기술로 달리기, 승마 또는 빠른 움직임 중에도 안정적이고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특히 특수방수 케이스를 사용하면 삼십 미터 깊이에서도 수중 촬영이 가능해 스쿠버 다이빙 같은 수중 스포츠를 즐기며 멋진 장면을 남길 수 있어요. 작고 가벼운 디자인에 자석 본체가 더해져 어디든지 쉽게 부착 가능하며 다양한 액세서리를 활용해 원하는 각도로 촬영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컴팩트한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으로 새로운 촬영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하나로 완벽하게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해결할 포인원 멀티고속 충전 케이블을 소개합니다. 이 케이블은 최대 육십 와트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아이오에스는 최대 이십칠 와트, 안드로이드는 최대 육십 와트까지 충전 가능해요. 네 가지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유에스비, 타입 씨, iOS 간의 다양한 조합으로 모든 디바이스에 적합해요. 오티지 전송 기능도 지원해 휴대폰 간 데이터 전송이나 휴대폰과 컴퓨터 간 연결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기 흡착 설계로 보관이 용이하며 십오 점 오 센티미터의 길이로 휴대성까지 탁월해요. iOS, 안드로이드, 노트북, 태블릿 등 어떤 기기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포인원 멀티고속 충전 케이블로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언제 어디서든 강력한 조명과 휴대성을 제공하는 휴대용 손전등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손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고휘도 장거리 조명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탁월한 밝기를 제공해요. 세 가지 조명 모드를 지원하며 엑스피 white light flash 모드 그리고 부드러운 씨오비 side light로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Telescopic zoom 기능으로 근거리와 원거리를 자유롭게 전환하며 캠핑, 하이킹, 야간 낚시 등 다목적 활동에 적합해요. 아이피 육십오 생활 방수 등급으로 야외 환경에서도 믿을 수 있는 내구성을 자랑하지만 물에 담그는 것은 피해주세요. 강력한 밝기와 넓은 조명 범위를 제공하는 휴대용 손전등, 야외 활동을 밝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삼천 개 이상 판매된 작고 강력한 미니 접이식 스퀴즈로 집안 곳곳을 간편하게 청소해보세요. 고품질 흡수성 스폰지로 바닥과 가구를 손상시키지 않고 부드럽고 강력한 흡수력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한 손으로도 쉽게 조작 가능하며 백오십 그램의 경량으로 사용이 더욱 편리해요. 스스로 물을 짜내는 링형 push-pull 방식으로 세척과 탈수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거실, 주방, 욕실부터 유리창 타일까지 다양한 표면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는 다목적 사용이 가능하며 사용 후에는 걸어놓을 수 있어 보관이 간편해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지금 미니 접이식 스퀴즈로 쉽고 깔끔한 청소를 시작하세요. 집안일이 훨씬 간단해집니다. 오만 개 이상 판매, 평점 사 점 칠 점에 신뢰받는 제품, 만능 체인 렌치를 소개합니다. 벨트렌치, 오일 필터 puller, 스트랩 스패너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집 안과 작업장에서 유용하게 활용 가능해요. 조정 가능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개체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 미끄러움 방지 그립 손잡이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해 작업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아이와이를 즐기는 분들부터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해결하려는 누구에게나 딱 맞는 도구죠. 작업의 효율성을 높이고 싶다면 만능 체인 렌치를 선택해보세요. 쉽고 편리한 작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은 울트라 에이치디 스마트워치를 소개합니다. 단 이만 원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뛰어난 품질인데요. 일 점 팔오 인치 울트라 에이치디 대화면으로 선명하고 시원한 화면을 자랑합니다. 고급 군용 아연 합금 소재와 오십이 밀리미터 대형 디자인으로 튼튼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췄어요. 심박수, 혈중산소, 수면 상태까지 스물네 시간 건강관리를 지원하며 칠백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최대 십 일, 절약 모드에서는 삼십 일까지 사용 가능해요. 아이피 육십팔 방수 기능으로 비나 땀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사백 개 이상의 다이얼 블루투스 통화, 에이아이 음성 지원 등 다양한 기능도 가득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 평가도 매우 긍정적이에요. 이제 울트라 에이치디 스마트워치와 함께 스마트한 일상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치어덱 샤오미 에어 마우스입니다. 이 작은 기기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터치패드를 이용해 커서 이동과 스크롤이 가능합니다. 또한 물리 버튼을 통해 음악 재생, 볼륨 조절, 카메라 촬영 등 다양한 기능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 프레젠테이션이나 미디어 감상 시 유용해요. 배터리 수명도 길어 한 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이만 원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니 이제 치어덱 에어 마우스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즐겨보세요. 공간 절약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확장형 매직 호스를 소개합니다. 물이 흐르면 최대 세 배까지 자동으로 늘어나고 사용 후 물을 빼면 본래 크기로 돌아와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고밀도 폴리에스터 원단과 고품질 라텍스 코어로 폭발이나 찢어짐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티피이 고탄성 튜브가 적용되어 유연성과 탄성이 뛰어나며 환경 친화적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해요. 일곱 가지 분사 모드가 가능한 다기능 물분사기까지 강력한 분사부터 부드러운 샤워 분사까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 정원물주기, 세차, 반려동물 목욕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가볍고 손쉬운 사용법으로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확장형 매직 호스. 지금 만나보세요. 집이나 사업장의 안전, 이제 에이아이 자동 추적 듀얼 렌즈 씨씨티비로 확실하게 지켜보세요. 사 엠피 또는 팔 엠피 초고화질 듀얼 렌즈가 넓은 시야각과 선명한 화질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하나는 고정된 화면, 다른 하나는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피티지 카메라로 사각지대 없이 꼼꼼하게 감시해요. 스마트한 에이아이 인체 감지 기능은 움직임을 자동으로 감지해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양방향 오디오로 언제 어디서나 가족이나 방문자와 편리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여덟 개의 엘이디 조명과 적외선 센서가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컬러 영상을 제공해요. 비눈 더위 추위에도 끄떡없는 아이피 육십육 방수 방진 설계로 어떤 날씨에도 안정적인 보안이 가능하죠. 한 대 카메라로 두 배의 성능, 지금 에이아이 자동 추적 듀얼 렌즈 씨씨티비로 스마트한 보안을 경험해보세요. 집안 구석구석 깨끗하게 휴대용 고온 스팀 청소기로 깔끔한 청소를 경험해보세요. 천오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단 이 분 만에 백에서 섭씨 백오십 도의 고온 스팀이 빠르게 준비됩니다. 부엌, 욕실, 소파, 창문, 심지어 자동차 내부까지 다양한 노즐 구성으로 어떤 공간이든 쉽고 빠르게 청소할 수 있어요. 삼 점 영 바의 강력한 압력 스팀이 찌든 때와 기름때, 곰팡이까지 말끔하게 제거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은 줄이고 원버튼 조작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 대로 집안 청소부터 자동차 관리까지 휴대용 고온 스팀 청소기, 청소가 더 쉬워집니다. 빠르고 안정적인 저장 장치를 찾고 계신가요? 크루셜 피쓰리 플러스 젠포 에스에스디로 여러분의 컴퓨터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최대 초당 오천 메가바이트의 빠른 속도로 대용량 파일 전송, 게임 로딩, 시스템 부팅까지 단숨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론의 쓰리디 엔에이엔디 기술을 적용해 안정성은 물론 내구성까지 탄탄하게 챙겼어요.
컴팩트한 엠 투 이천이백팔십 폼 팩터로 데스크탑 노트북 어디든 쉽게 설치 가능하며 피씨아이 사 점 영 인터페이스로 최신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이미 만 개 이상 판매되고 구매자 평점 사 점 팔 점을 기록한 인기 제품인데요. 후기를 보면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부팅 속도가 정말 빠르다는 후기가 많고 미니 피씨나 노트북 업그레이드에 딱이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발열 관리를 위해 방열판 추가 사용을 권장하는 점 참고하세요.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 크루셜 피쓰리 플러스 젠포 에스에스디로 스마트한 컴퓨팅을 시작하세요. 이 제품은 스마트홈 보안의 필수 아이템, 도어 윈도우 모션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문과 창문의 개폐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필요한 정보를 즉시 알려주며 Zigbee 삼 점 영 기술 덕분에 배터리 효율이 뛰어나 한 번 설치하면 최대 오 년 동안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설치는 간단하게 접착식 빗면을 이용해 몇 초 안에 끝낼 수 있고 애플 홈앱과 Aqara 홈앱 등 다양한 스마트홈 플랫폼과 호환됩니다. 문이 열리면 조명이 켜지거나 창문이 닫히면 냉난방 시스템이 작동하는 자동화 시나리오도 손쉽게 설정할 수 있어요. 특히 보안 모드에서는 문이나 창문이 비정상적으로 열릴 때 즉시 알림을 받을 수 있어 집안의 안전을 철저히 지킬 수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까지 더해진 도어 윈도우 센서, 스마트홈 보안과 에너지 절약을 고민하신다면 이 제품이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은 Aqara 홈앱과 함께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이 제품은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여행할 때나 일상에서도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전기면도기입니다. 듀얼 블레이드 구조와 고속모터가 탑재되어 빠르고 깔끔한 면도를 가능하게 해주죠. 게다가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이라 물로 통째로 씻어도 되고 건식이나 습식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상황에 따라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도 간단한데요. 타입씨 포트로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삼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죠. 면도기 날은 아연 합금으로 만들어졌고 자기 흡착 방식이라 교체하거나 청소할 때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 꼭 한번 써보세요. 샤오미 매직컵은 실생활의 작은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스마트한 아이템입니다. 혁신적인 매직 흡입 기술을 적용해 실수로 컵을 치더라도 넘어지지 않으며 중요한 서류나 전자기기를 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요. 이중 단열 구조로 음료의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비피에이 프리 소재와 삼백사 스텐 내부로 건강하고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리콘 실 뚜껑은 누수를 방지하며 컵바디의 인체공학적 설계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해요. 삼백 밀리리터 용량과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편리하며 집 사무실 어디서든 사용하기 적합하죠. 평평한 표면 어디에서든 안정적으로 고정되며 세척도 간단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실용성과 편리함을 더할 수 있는 샤오미 매직컵으로 더 나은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이 제품은 금속 표면 코팅과 페인트 두께를 영 점 일 마이크론의 초정밀도로 측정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철과 비철 금속을 자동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영부터 천삼백 마이크론까지의 코팅 두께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요. 특히 배터리 잔량 표시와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효율적입니다.
제조업, 금속가공, 화학산업, 상품검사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며 실험실, 작업장, 야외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죠. 씨로스 에프씨씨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고품질과 신뢰성을 자랑하며 구 볼트 배터리로 작동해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팅 품질 점검이나 자동차 도장 상태 확인 등에서 정밀하고 효율적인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티씨백 코팅 두께 게이지는 전문가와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추천해요. 초정밀 측정과 다양한 산업에서의 유용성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언제 어디서든 안심할 수 있는 비상용 발전 라디오입니다. 비상 상황에 대비해 저도 하나 구입했는데요. 써보니 정말 실용적이더라고요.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 기능을 지원해 중요한 뉴스와 날씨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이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는 유에스비 케이블, 태양광 그리고 핸드크랭크로 충전 가능해 전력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어두운 환경에서도 문제없는데요. 고휘도 엘이디 손전등이 장착되어 캠핑, 하이킹 같은 야외 활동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새로운 표시등도 추가돼 더욱 편리하죠. 휴대폰 충전까지 가능하니 외출 시에도 유용한 제품이에요. 비상 상황뿐 아니라 야외 활동에서도 유용한 이 발전 라디오로 안전하고 편안한 일상을 준비해보세요. 일상에서 만나는 다양한 손상과 수리 문제를 간편하게 해결해줄 금속 수리 접착제를 소개합니다. 금속뿐 아니라 연료탱크, 배관, 콘크리트 등 여러 표면에 적용 가능해 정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강력한 접착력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최대 백오십 도의 고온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한번 경화되면 철 같은 단단한 강도를 제공하며 필요한 경우 tapping, sanding, drilling도 가능해요. 사용 방법도 간단해서 접착제를 혼합해 손상된 부분에 바르고 몇 분 안에 고정되며 사에서 여섯 시간 후엔 완벽히 경화돼 오랜 시간 안정적인 결합을 유지합니다. 방수와 내열 성능도 뛰어나 다양한 환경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 더 이상 복잡한 수리 작업에 고민하지 마세요. 금속 수리 접착제로 간편하고 완벽한 해결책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애플 워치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조이룸 휴대용 무선 충전기입니다. 내장된 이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시계를 최대 삼에서 사 회 충전할 수 있어 여행 중에도 배터리 걱정을 덜어줘요. 무선 자기 충전 방식으로 애플워치를 충전 스테이션에 올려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흡착되어 빠르게 충전됩니다. 애플워치 시리즈와 호환되며 안전한 충전을 보장하는 업그레이드된 회로기판을 사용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크기가 작고 가벼워 열쇠고리, 가방, 주머니 등 어디든 쉽게 걸거나 넣어 다닐 수 있습니다. 특히 선물용으로도 훌륭해 소중한 사람들에게 실용적이고 세련된 충전기를 선물해보세요. 조이룸 휴대용 무선 충전기로 더 편리한 애플 워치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음악과 함께하는 새로운 경험, 에이씨에스 블루투스 헤드셋을 소개합니다. 몰입형 쓰리디 공간 음향 기술로 실제와 같은 입체적 사운드를 제공해요. 사십 밀리미터 네오디뮴 마그넷 드라이버가 선사하는 하이파이 음질로 멜로디의 모든 디테일을 느껴보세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칠십 시간 재생 가능하며 두 시간이면 완전 충전이 가능합니다.
유선과 무선 모드를 모두 지원하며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챙겼습니다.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으며 최신 Baseus 앱을 통해 추가 기능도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죠. 여러분의 음악과 일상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Baseus 블루투스 헤드폰, 지금 경험해보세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